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seventeenth of May twenty twenty-one, Monday, now nine fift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네이버. 네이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의 주가 흐름이 너무 갑갑해서 여러분들 좀 갑갑하실 텐데, 물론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다 좋은 건 아는데, 음, 요즘 두 개가 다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그나마 카카오는 그래도 좀 많이 더 가다가 지금 요즘 주춤하고 있어서, 근데 네이버는 진짜 주춤한 지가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좀 답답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뭐 네이버가 좋은지는 알지만 지금 살짝 비중을 축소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순환매 쪽으로 조금 들어갔다가 네이버가 이제 조금 움직이기 시작하는 사인이 보이면 다시 한번 이제 갈아타려고 하는데요. 너무 요즘 안 움직이니까 좀 갑갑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언제 움직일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예단할 수는 없기 때문에 완전히 팔아버리시는 건 그렇고, 비중을 살짝 축소하셨다가 슬슬 움직이는 게 보이면 다시 비중을 슬슬 확대하시는 그런 전략도 나쁘지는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삼십사만 사천 원인데, 어, 오십이 주 전고점이 사십일만 원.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이 조정받는 건 아닌데 어찌됐든 너무 <laughs> 올라가질 않아요. 어, 계속 뭐 조금 조금씩 오히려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정말 좀 답답한 흐름입니다. 물론 전반적인 우리나라 주가들이 대부분은 다 그렇지만, 근데 그동안 너무 안 올랐던 종목들이 요즘은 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어, 아홉 시에 지금 우리가 English shouting을 막 하고 잠깐 쉬는 시간에 이걸 하나 찍었, 찍고 있는데요. 음, English shouting, 어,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 어, 아침 일곱 시하고 저녁 아홉 시에 본 수업이 있고, 그 다음에 열 시에 또, 음, 발음 수업이 있으니까 현재 지금 무료 참여가 가능하시니까요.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네이버 첫 번째 소식은 네이버가 디지털 화폐 시-, 플랫폼 시장에 뛰어든다. 한국은행에서는 중앙은행 그 디지털 화폐 사용 하는 그 사업에 이제 아마 네이버가 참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주가에 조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웹소설 세계 일 위 지금 구천사백 명을 확보하고 있는 왓패드를 인수가 완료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천육백억에 백 퍼센트 인수를 했고요. 네이버가 또 웹툰에는 칠천이백만 명으로 세계 일 위 아닙니까? 그래서 두 개를 합하면 일억 육천육백만 명이라 요게 이제 네이버 주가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호재다, 어, 그런 소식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예전에 빅히트, 지금은 하이브죠. 어, 거기하고 이제 지분 교환을 해서 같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플랫폼 위버스가 어, 점점 이제 위력을 발휘하면서 음, 하이브 주가하고 네이버 주가하고 앞으로 같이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이런 호재들에도 불구하고 네이버 주식이 못 가고 있으니까 좀 답답하긴 한데, 어, 조만간 움직이긴 할 것 같은데, 이제 일단 많은 사람들이 한 한 달 정도는 박스권 아니겠냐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아마 본격적으로 상승할 거는 한 달 후쯤 될 가능성이 높은데, 변수는 이십 일 날 이제 그 한미 정상회담 전후로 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가 이제 큰 폭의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뭔가 모멘텀이 만들어지면 한 달 전에 좀 움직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찌됐든 투자의 분위기가 좀 그렇게 달아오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끼 식사의 행복, 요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오늘은 솔, 어, 아, 요거 솔은 그때 했네요. 어, 그 다음에 국가대표 홈메뉴 된장찌개. 하, 된장찌개 좋죠. 된장찌개 맛있게 하는 집 좋죠. 음. 된장은 예로부터 우리의 식생활과 건강을 지켜온 한민족 대표 식품이다. 만주 지역의 부여가 콩의 명산지였고, 아, 만주 지역의 부여가 콩의 명산지였군요. 삼국시대 이후 우리나라 전역에서 광범위하게 콩을 재배하게 되면서 콩을 발효시켜 된장이라는 위대한 식품을 발명했다. 그렇죠. 이렇게 오랫동안 된장은 우리 밥상을 지켜왔고, 예전에는 한국 가정 어디서나 설날이 지나면 장가 된장을 잠그는 것이 연중 큰 행사였다. 저도 기억이 납니다. 먼저 콩으로 메주를 쑤어 말린 후 장독에 소금물을 붓고 메주를 담가 일, 이 개월 발효시킨 다음 국물로 간장, 남은 건더기에는 소금을 넣어 된장을 만든다. 우리 어머님도 된장 만들던 모습이 생각이 나고, 저희 그 고기리의 농장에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했었는데, 이제 저희 어머님이 연세가 많아지셔서, 어, 지금은 조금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한국 사람 만들기. 지금 명나라 오면서 뭐 하여튼 고려 사람 대 조선 사람 이 얘기가 나가는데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조선 사람이 한국 사람의 원형이라고 흔히 생각한다. 그러나 조선 사람 역시 조선조 개혁 세력에 의해 만들어진 인간형이다. 고려 사람은 조선 사람과 전혀 달랐다. 고려 사람들은 결혼을 하면 남자가 여자의 집으로 가서 사는 풍습을 갖고 있었다. 아, 그러니까 고려 때까지만 해도 남자가 여자의 집으로 갔군요. 그래서 대부분의 고려 남자들은 처가살이를 하였다. 또 대부분 고려 사람들은 외가에서 날아 자랐다. 이러한 풍습은 조선 중기까지도 널리 성행하였다. 그뿐이 아니었다. 고려시대에는 왕실을 비롯한 모든 계층에서 근친혼이 성행했다.
불교 사회였던 고려시대에는 제사라는 조상 숭배제도가 없었고 따라서 가묘도 위패도 없, 없었, 없었고 무엇인지 몰랐다. 조선 초기의 주자 성리학 개혁 세력들은 이런 고려 특유의 풍습을 모두 폐륜으로 규정하고 이를 바로잡기 위해 중국의 종법제도를 도입한다. 그러나 고려의 오랜 종교와 풍속을 새로운 이념과 제도로 대체하는 과정은 지난했다. 조선 초기 왕조실록들은 이러한 개혁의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어, 울트라러닝 이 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각된 신호, 열쇠 없이 잠긴 상자. 망각에 관한 세 번째 이론은 우리의 많은 기억이 실제로는 잊혀지는 게 아니라 단지 꺼낼 수 없을 뿐이라는 것이다. 즉 뭔가를 기억하고 있다는 말은 그것이 기억 창고에서 인출될 수 있다는 말이다. 우리는 장기 기억 전체를 동시에 끊임없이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적절한 신호가 주어지면 그 정보를 건져 올리는 약간의 과정이 필요하다. 이 경우 정보를 인출하는 고리에 연결된 링크 중 하나가 끊기면 전체 기억에 접근할 수 없게 된다. 하지만 신호가 다시 저장되거나 그 정보에 접근하는 다른 경로가 발견되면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기억할 수 있다. 이 설명에는 또한 몇 가지 이점이 있다. 설단 현상을 생각해보자. 어떤 사실이나 단어가 기억날 것 같은데 즉시 튀어나오지 않았던 적이 있지 않은가. 이 설명은 직관적으로 어느 정도 진실로 보인다. 또 다른 예로 뭔가를 다시 배우면 처음에 배웠을 때보다 훨씬 더 빨리 배울 수 있다. 최초의 학습이 완전히 새 건물을 짓는 것이라면 재학습은 보수 작업에 가깝기 때문이다. 망각된 신호 이론 역시 우리가 많은 것을 잊는 일에 관해 완전히 설명해 주지는 못한다. 우리의 기억에 대한 고민들을 완전히 설명하기에 망각된 신호라는 개념은 그 자체로 문제가 있다. 기억을 다루는 많은 연구에 따르면 현재 우리가 기억하는 행위는 수동적인 과정이 아니다. 사실 정보, 사건, 지식을 회생하는 데 있어 우리는 재구축이라는 창조적인 과정에 참여한다. 기억은 기억되는 과정에서 종종 수정되고 강화되고 조작된다. 어쩌면 새로운 신호를 통해 인출된 잃어버린 기억들은 실제로는 날조된 것일 수도 있다. 이는 트라우마에서 회복된 증언자들의 사례에서 흔히 볼 수 있다. 이와 관련된 실험들은 제 아무리 진짜같이 느껴지는 생생한 기억도 진실이 아닐 수 있음을 보여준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English shouting 참석 원하시는 분은 어, 이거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주식 상담이나 영어 배우기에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도 여기 남겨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